당연하지. 지금 뭐 누가
그럼 저렇게 죽여, 이렇게 도로를 죽여, 죽여놓지 말고 여기를 이렇게 살리자 하는 뭔가 그걸 만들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사업계획서 한번 가져와봐. 지원해줄게. 딱 이럴 텐데, 그러면. 그러면 이 주변, 어머, 도, 노, 노루 아니, 도로, 도라니, 도라, 도라, 도라니스?
어 뭐야? 어 노루스? 노루스? 고라니스? 깜짝스?
복권 사야 돼, 복권.
아까 샀어.
아, 진짜?
어.
자기가 사니까 안 되지. 내가 사야 되는데.
사러 가자.
음. 자기 복권 사면은, 복권 당첨되면 나한테 얼마 줄 거야?
다.
그거는 너무 현실성이 떨어지.
<laughs> 다 줄게.
그 현실, 그, 아니야.
자기한테 맡긴 게 맞는 것 같아.
그거 현실성이 다 떨어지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.
아, 난 복권?
복권 당첨되면 바로 나 버릴 거지.
말도 안 돼, 자기야. 자기 덕분에 복권이 당첨된 거지.
음, 그래, 맞아. 나하고 같이 있어서 복권이 당첨됐어.
그래.
나를, 벌, 나를 버림과 동시에.
그래, 우리.